오늘 갈 도시 스물두 번째 안성, 안성으로 가겠습니다. 오늘도 빠르게 가겠습니다. 고!
아, 좋다. 안녕하세요, 빡세입니다. 와, 오늘 날씨 정말 좋아요. 와우! 오늘은 안성으로 가겠습니다. 안성. 안성으로 빠르게 뾰로롱! 후, 좋다 날씨. 바뀌어라! 바뀌었다. 아, 멋있다. 안돼, 하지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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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쟤도 위험하게 탄다. 아, 안되겠구나. 와, 개나리! 어디서부터가 초행길일까? 여긴 두 번밖에 안 와서 초행길 같네. <clears throat> 날씨 좋다. 안성! 이제 안성으로 다 왔네요.
그냥 그럴 거면 가지. <laughs> 오, 씨발. 어우, 오, 섰다, 씨. 브레이크 하나는 잘 든다, 씨. 십일 킬로미터. 좀만 더 버텨. 안성랜드를 갈까? 비봉터널. 음? <laughs> 까딱! 아, 안성, 안성도 여기 풍경 좋다. 아, 저 또 모르는 동네 오니까 또 흥분했어요, 또. 아, 기분 좋다. 이 카메라에 다 담아둘 거야. 내가 다닌 세상을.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 같이 갈 거지? 아, 다 왔습니다. 삼 킬로미터 남았다. 그럼 이 동네 어디라는 건데? 아, 웨이팅 없었으면 좋겠다. 아, 안성도 크네요. 아, 너무 좋다, 나 기분. 야, 안성 좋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칠백 미터 앞이랍니다. 다 왔습니다. 하하하, 고생했어, 내 새끼.
여긴가 보다. 아, 여긴가 보다. 여기긴 여긴데 길이 씨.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오긴 왔다. 웨이팅 없나 보다. 아, 도착했습니다. 아, 빨리 증거사진 찍자. 아, 아, 증거사진 빨리 찍어야 돼. 얼른, 얼른 찍자. 가보자. 아, 없다, 웨이팅. 안녕하세요. 혼자인데 여기. 짬뽕이요. 예. 여기. 아, 안성 와서 안성 짬뽕 먹었는데, 아, 여기도 완뽕입니다. 아, 맛있다. 아, 여기도 맛있어요. 그리고 사모님도 친절해요. 아, 맛있어. 어우, 괜찮게 먹었어. 어, 안성 좋은데요, 여기? 아, 여기 마음에 들어. 아, 날씨가 좋아서려나? 아, 그냥 먹고. 아, 무슨 호수인데? <laughs> 아까 이름 까먹었다. 금강, 아, 금강 뭐 맑은 호수인가? 아, 이름을 까먹었어. 하여튼 지금 걸로 가려고 해요. 아, 진짜 날씨 좋다. 금강 무슨 호수더라? 아, 말해드리고 싶은데. 아이, 몰라요. 하여튼 금강 무슨 호수예요. 가다 보면 생각나겠지. 이 글씨가 좀 길어요. 아, 날씨 진짜 좋다. 금강 무슨 호수더라 진짜. 아, 하여튼간 여기 안성, 아, 괜찮대요. 아, 괜찮고 짬뽕도 맛있고 좋아요. 안성은 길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좋다. 아, 벚꽃도 이쁘게 폈네요. 아, 벚꽃도 이쁘다. 아, 우리 가족들하고 벚꽃놀이 가고 싶은데 자영업자가 하루 문 닫기가 힘드네요. 아, 근데 제가 왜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냐고요? 와이프가 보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딸도 이젠 아우, 중학생이 돼서 사춘기라 에휴, 대화가 많이 줄었어요. 다시 돌아오겠지? 와, 저분도 어디 또 놀러 가시나 보다. 아, 맞다. 금강호수 하늘전망대예요. 지금 가는 곳이 안성 금강호수 하늘전망대. 아, 풍경 좋았으면 좋겠다. 음, 날씨가 아주 좋군. 안성 맞춤 도시. 안성 맞춤 도시? <laughs> 재밌네. 양구는 십 년이 젊어지는 양구. 안성은 와, 이쁘다. 안성 맞춤 도시 안성. 아, 벚꽃 진짜 어디 가나 많이 펴있다. 아이, 속상해. 응. 우리 애들도 같이 봐야 되는데. 안돼, 이렇게 왔는데 기분 좋게 날씨 좋고, 와, 풍경 좋고 이렇게 왔는데 뭐 밥 먹으러 왔다가 그 동네 분들이 친절하고 그러면은 조금 안 좋은 게 있어도 다 덮어지는데, 아, 오늘은 다 또 길은 안 좋지만 이렇게 오고 날씨 좋고 짬뽕 맛있고 또 친절하시니까 또 하루 종일 기분이 좋잖아요. 아, 너무 좋다. 사 킬로미터 남았다. 여기야? 이거 힘들겠는데 나. <laughs> 와, 완전 걸어 올라가는 데네. 그래도 사진 한방 찍어야지.
아, 금강호수 다녀왔네요. 아우, 힘들어 씨. 알차 타고 롱부츠 신고 오지 마세요. 힘들어요. 어. 아, 그래도 가서 사진 찍고 영상 남겨서 다행이다. 아, 오늘 날씨도 좋고, 아, 좀 더워요. 근데 거기 올라갔다 와서 날씨 좋고 짬뽕도 맛있게 먹고 친절하고, 아, 이제 안성도 다 봤으니까 저는 다시 원주로 복귀하겠습니다. 아이고, 즐겁다. 근데 여기는 화물이 많이 다녀서 그런지 몰라도 기름값이 싸요. 아, 한남 정맥이 흐르는 생태통로. 안성, 나 간다. 다음에 보자. 멋있는데? 안성에서 어디 가시나 보다. 두카티인가 뭔가 저 오토바이. 마치 같이 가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합류하겠습니다. <laughs> 잘 타게 생겼다 저 사람. 어.
또 뻘쭘! 아, 저분 때문에 <laughs> 앞으로도 못 가겠네. <laughs> 아, 인사만 계속하고. 아, 이만한 복숭아가 또 저기 있네요. <laughs> 이만한 복숭아. 어디야? 어? 어, 야, 그럼 커피나 한잔 할래? 나 이제 좀만 가면 문막 갈걸? 알았어, 우선 짐 싣고 전화해봐. 어, 그럼 그때 그 마트? 어, 어, 그때 그 편의점. 어, 알았어, 바로 전화해. 응.
음. 아, 하여튼 오빠 나중에 보자. 아, 전화할게. 야, 너도 운전 조심해. 갈게. 와, 원주 도착했는데 여기도 벚꽃이 엄청나네요. 와, 이쁘다. 어디 가나 벚꽃 만개네요. 오늘도 안성 잘 다녀왔습니다. 아, 이쁘다. 안성에서 짬뽕 맛있게 먹고, 아, 금빛호수, 어, 금빛호수 갔다가 또 친구 만나서 음료수 한잔 먹고, 아, 오랜만에 한 팔 개월 만에 보나? 제일 친한 친구거든요. 제가 맨날 덤프 덤프 한다는 친구 팔 개월 만에 보나? 아유, 둘이 또 문 바꿔서 음료수 한잔 하고 원주 도착했습니다. 아유, 즐겁다. 아, 딱 요 정도 날씨면 무조건 잘 타고 돌아다니기 딱 좋은데, 아, 너무 즐거워요. <laughs> 왜냐면 날씨가 우중충하면 탈 때 또 기분 안 좋을 때가 있는데, 날씨가 좋으면, 아, 와, 진짜 오늘 뭐 짬뽕도 맛있었지, 친절하지, 아, 날씨 좋지, 또 오랜만에 진짜 친한 친구 봤지. 아, 이렇게 경기만 좋아지면 딱 다 좋을 텐데 바랄 게 없는데, 어쨌든 알라무복했습니다. 안성 거긴 가볼만한데 알차 타고 가실 때, 아, 롱부츠 <laughs> 롱부츠 신고 거기 올라가시면 힘드니까, 아, 그냥 숏부츠 신고 가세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하여튼 알라무복 했습니다. 원주까지. 오토바이는 잘 고쳐진 것 같고요. 바이크는 워터펌프 몇 번 하긴 했는데 뭐 새는 거 없이 잘 된 것 같네요. <laughs> 아, 다음에는 바닷가 쪽을 갈까 생각 중이에요. 바다가 보고 싶네. 아, 바다를 어디로 갈까? 속초를 갈까? 아, 경포대도 가고 싶은데, 경포대는 진짜 나중에 바이크 텐덤에서 와이프랑 같이 가고 싶은데.
하, 끝났다 오늘 하루도. 이제 편집을 해야 되겠구나. 편집지요. 아, 애들은 항상 즐거워 보여. 끝!
오늘 스물두 번째 도시 안성 잘 다녀왔는데요. 날씨도 좋고 어, 짬뽕도 맛있고 그 금빛 호수 갔는데 경치도 좋고 아주 좋았어요. 오늘도 알랑복했습니다. 끝!